네네네네. 네. 그래서
자의적인 판단입니다.
네, 네. 네, 위험한 발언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한 분씩 제가 말씀을, 마이크를 우선 시장 후보님부터 마이크 하지 말까요? 송건호, 네. 그러면 간단하게 우선 시장 후보님부터 인사하십시오, 따로.
예, 전 자치발전 비서관 이선호입니다.
예, 전 울산시당위원장 울산대 명예교수 성인수입니다.
그래요.
반갑습니다.
전 울산시장 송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가덕도에 생기는 신공항과 대구 경북에 생기는 신공항이 GTX로 연결돼서 언젠가 영남이 큰 틀로 하나 되어서 상해를 누르고 북극 항로의 거점 도시가 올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상욱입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전에 우리 임미애 선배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영남에서 득표율이 많이 나오진 않는다 하더라도 이 득표율 때문에, 이 덕분에 대통령님이 되셨다. 동의하시죠? 사실은 우리 영남이 힘을 내야 합니다. 또 이번에 반드시 지방선거에서 파란 물결 만들어 내야 합니다. 우리가 단합하고 힘내서 모범이 되고 설득해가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영남특위 함께하는 모든 동지들이 한 마음이라면 크게 이기리라 생각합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저는 울산 중구 지역위원장이고요. 울산시당 지방선거 기획단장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 만들겠습니다. 다 당선시키겠습니다.
아이고, 시간이 그렇게
반갑습니다. 울산 동구청장 후보 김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울산 남구을 전 지역위원장 박성진입니다. 울산 남구에서부터 승리해 나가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전 중구청장 박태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울산 북구 구청장 후보 출마 예정자 임채호입니다. 울산 북구가 영남의 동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남풍의 발원지 울산 북구 출마 예정자 백운찬입니다. 함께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바쁜 일이 있어서 좀 늦었습니다. 예, 저 노무현 재단 울산 지역이 상임대표, 이번에 울산시장 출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 북구지역위원장 이동건입니다. 이번에 북구청장 재도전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울산이 대구 경북 부울경 중에 조금 앞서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영남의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울산 정말 부럽습니다. 자, 다음에 아까 경남 우리 허성무 도당위원장님 비롯해서 아까 인사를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은데 우리 허성무 위원장님 경남 좀.
예, 군수 시장 후보님들 다 나오세요. 군수 후보님, 시장 후보님 다. 예, 우리 경남의 군수 후보님, 시장 후보님. 오늘 도지사 후보는 안 왔죠? 예.
우와, 많다.
예, 좋습니다. 자, 맨 처음에 짧게 어디에 출마하는지 이름하고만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다섯이죠? 예, 자기소개, 이름, 어디에 무엇으로 출마하는지 이렇게만 소개해 주십시오.
예, 그 경북과 경남과 울산 중간에 있는 의인의 고장 밀양시장 출마자 정무건입니다.
해양관광의 중심이 될 통영시장 후보 배윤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 거창 군수부 출마 예정자 최창열입니다. 이겼습니다.
사천시장 후보 최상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진주의 최구식입니다. 고맙습니다.
전략지역 그 기회의 땅 밀양 재선에 출마합니다. 시장으로 재선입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어제 시장 출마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양산시장 후보 최선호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전 진주갑 지역위원장 갈상돈입니다. 9년 전에 진주시장 출마해서 46% 받았습니다. 해방 이후에 민주당 시장 후보가 40% 넘은 사람은 제가 유일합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민주당 파란 깃발을 꽂고야 말겠습니다. 여러분께 성전보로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창원 특례시장 후보 김명용입니다. 허성무 의원과 경남의 정치 1번지 창원에서 지방선거 승리를 꼭 이루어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주항공산업의 중심도시 사천시장 후보에 도전하는 송도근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의 중심 양산에서 왔습니다. 양산시장 출마 예정자 박대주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양산에는 후보가 많습니다. 저 박대주를 포함해서 8분이 양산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양산이 이겨야 경남도지사가 당선이 됩니다. 우리가 이번에 경남도지사 반드시 탈환하겠습니다. 양산 원팀으로 이겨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동 군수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재윤경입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민주주의 성지 깨어있는 시민들이 살고 있는 김해시 시장을 꿈꾸고 있는 송유인입니다. 필승 꼭 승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서부 경남 함양에서 왔습니다. 함양군수 출마 예정자 송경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김해시장 출마 예정자 정영두입니다. 오늘 분위기를 보니까 김해에서는 대충 이기가 안 되겠습니다. 김해에서 압승하겠습니다.
네, 백만도시 창원특례시 시장 후보 출마 예정자 이옥선입니다. 꼭 승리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남해 군수 후보 유경환 도의원입니다. 남해의 혁신을 확실하게 이끌겠습니다. 화이팅!
예, 반갑습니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회 위원장의 고향인 경남 고성, 예, 군수 출마 예정자인 철이철이 옥철이 이옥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갈량의 적벽대전은 남동풍이었습니다. 이번 지선의 남동풍을 이끌 거제시장 후보 일거양득 황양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높은 지리산 천왕봉을 보유하고 있는 산청군입니다. 예, 산청군에 오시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7월 1일 이후면은 군수로서 제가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산청이 디비지면은 경남이 디비지고 대한민국이 디비지입니다. 디빌 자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도 오늘 점심 메뉴는 청국장입니다. 사천시장 후보 정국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도지사와 윈윈하고자 진주시장에 도전하는 장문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서울에서 내려가면 경남의 첫 관문 지리산과 덕유산을 가지고 있는 경남 함양 군수 출마 예정자 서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직 3명 남았습니다.
예, 낙동강 벨트 제일 중심지 양산에서 왔습니다. 최전방입니다. 시장 후보 조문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양산시장 김일곤입니다. 네 번 선거에 한 번밖에 못 걸려봤습니다. 시장. <laughs> 자, 다섯 번째, 두 번째 한번 걸려보려고 또 뜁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산시장 후보 박종수입니다. 열심히 해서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경남의 군수 시장 후보들 든든하시죠? 차렷! 경례! 필성! 들어가시죠. 경남 화이팅!
예.
세월이 화이팅!
경남 대단하십니다. 다음에 대구 우리 허소 위원장님, 예, 대구의 라인업을 한번.
예, 민홍철 위원장님 허락해 주시면 저희들은 지금 숫자가 경남만큼 많지는 않아서 출마 예정자분들 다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겠죠?
예, 예. 나오시죠.
예, 출마 예정자분들 다 나와주십시오.
대구입니다. 대구.
예. 대구는 늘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사람은 좋은데 당이 파이다 뭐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laughs> 그럼 당이 왜 파입니까? 당이 좋습니까? 그래도 아직은 귀 닫고 또 하시는 분이 많은데 지금은 이제 이재명 정부도 잘 하시고 당도 과거보다는 민주당에 대한 그런 반감이 좀 낮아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당백 하시는 우리 대구 출마 예정자분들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부터 할까요? 예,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 달성 군수로 출마 결심한 달성군의회 재선 의원으로서 부의장 맡고 있는 김부겸이 아니고 김보경입니다. 승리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 이름 얘기하면 좀 놀라실 건데 박정권입니다. 박정희 정자에 정일권 권자라고 <laughs> 저희 아버지가 지어주셨습니다. 대구의 강남, 대구의 정치 1번지, 그리고 교육 1번지, 문화 1번지, 행정 1번지, 대구 수성구청장 출마 예정자 박정권입니다. 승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과분한 인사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 달성군의원 출마 예정자 강동엽이라고 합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대구 달서구 의원 출마 예정자 유선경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 달서구의 출마 예정자 배진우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TK 콘크리트에서 그것을 부숴보려고 한번 나와본 석혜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민주당의 깃발로 당당히 승리하겠습니다. 수성구 의원 출마 예정자 김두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대구 북구에서 온 안경환입니다. 조금 전 경남 지역의 군수 후보들이 계셨는데요. 여기는 구의원급들이 다 군수입니다. 힘을 주십시오. 대구를 바꾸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구 수성구 의원 출마 예정자 송현주라고 합니다. 네, 다시 도약하는 대구 그리고 다시 도약하는 영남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직 대구에서 먹히는 이름 박정희입니다. 누구라고요? 네, 박정희입니다. 11회로 출마하려고 합니다. 시의원으로 당선돼서 대구 발전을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해내겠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번 6.3 지방선거 대구에서 시의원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김혜진입니다. 이번 선거 기세로 열심히 대구에서 파란 깃발 꼭 꽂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달서갑 여성위원장 백경혜입니다. 이 기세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서을 여성위원장 차우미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네, 허소위원장님, 대구시당 허소위원장님과 함께 다시 도약하는 영남과 지방선거 압승을 위해서 제 몸을 다 갈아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대구시당에서는 오늘 영남특위 발족에 힘을 세게 보태려고 우리 강민구 지역위원장님, 전 최고위원이십니다. 또 박형용 우리 달성군 지역위원장님, 그리고 신범식 노인위원장님, 그리고 최성태 대구시당 상무위원님, 배지훈, 지훈이겠죠. 예. 이준영 우리 달서병 지역위원장님, 그렇게 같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대구시당도 한번 크게 이겨보겠습니다. 큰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허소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경북 우리 임미애 위원장님 비롯해서 경북의 라인업을 한번 뵙겠습니다.
경북의 출마 예정자들 내려오시고요. 저희는 사실 군의원이 국회의원급 군의원입니다. <laughs> 제가 2006년도에 군의원 당선됐을 때 지역 주민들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국회의원급 군의원이다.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네, 대구 내려오시죠. 아, 저 경북. 경북.
네, 경북.
네.
3초 내로 내려오십시오. 안 그러면 자릅니다.
아, 많이 오셨네요, 경북도. 예.
네. 점심 드시고 내려가야 할 분들이 많아서 저희는 인사는 짧게 짧게 자기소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에도 경북 한번 일내 보겠습니다. 저희가 목표는 사실 22개 시군인데 22개 시군에 모든 단체장 후보를 내겠다. 그리고 모든 선거 단위에 후보를 내겠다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소박해 보이지만 저희한테는 야심찬 포부입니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옆으로 이렇게 마이크 돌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최후 결전장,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최후 종착지 경북, 경북 대통령 이재명과 함께 경북의 소리를 전하겠습니다. 경북의 소리를 듣겠습니다. 경북을 민주주의 승리의 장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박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경북의 최남단 영천에서 태어나서 대구와 서울을 거쳐 경북의 최북단 봉화에 살고 있습니다. 경북을 탈환하겠습니다. 경북지사 출마 예정자 박규환입니다.
봉화를 넘은 안동에서 안동시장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권용수입니다. 안동의 경북 임미애 도당위원장님과 함께 깃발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전국에서 가장 넓은 시 안동시의 민주당의 깃발을 덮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민주당의 블루오션 땅 경북 반드시 이번에 승리로 보답할 것입니다. 경북도의원 비례대표 후보자 정숙경입니다.
네, 포항에서 민주당 깃발로 8번 선거에 출마해서 7번 떨어진 허대만 위원장의 정신을 이어받고 있는 경북 도의회 재선 출마 예정자 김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북의 관문 삼산 이수의 고장 김천에서 시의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영덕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의 위성도시 경북 경산에서 시의원 후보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황학산 1111 고지의 전기를 받고 태양 같은 열정으로 성장하는 김천을 만들 인물 황태성입니다. 황태성 김천시장 출마 예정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의원 출마 후보자 박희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동 예천 지역위원회 장애인위원장을 맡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경상북도 여성 비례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안동에서 온 사회복지사 김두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영남지방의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하는 문경에서 온 문경새재의 고장 문경시의원을 준비하고 있는 임희철입니다. 한번 일 한번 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주 지역위원장, 전 지역위원장이죠. 지방선거 출마를 위해서 사퇴를 했으니까요. 경주시장을 나가느냐, 경주시의원을 나가느냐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아시다시피, 아니, 뭐가 돼야죠. 힘을 좀 주소. 그러면 진짜 시장 한번 해보게. 예? 힘을 좀 모아주시면 미친 척하고 한번 나가볼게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전 상주 문경 지역위원장 이윤입니다. 저도 지금 옆에 한영태 위원장 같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나 상주 문경의 민주당을 위해서는 과감한 희생이 필요하다. 상주시장 출마를 계획하고 있는 이윤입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병국입니다. 병국이 얘기할 때 그 병국입니다. 예, 경주 현곡면을 파란 꽃밭으로 만들어 민주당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의원 출마 예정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주시의회에 반드시 파란 깃발 꽂을 시의원 후보 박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주시 황성동 시의원 후보 남우모입니다. 꼭 입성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주시 의회 입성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최규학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방승리 꼭 압승하겠습니다.
예, 목소리 크면 이기는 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저는 조용한 승리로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잡는 데 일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주시의회 의원 출마 예정자인 김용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주 안강 강동 시의원 후보자 이철우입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주의 미래를 위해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의 현재를 꼽고 싶은 경주시의회 비례 예비 후보자 주미라고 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상주 시의원 후보 성동현입니다. 제가 제일 마지막에 섰는 이유는 제가 12.3의 조연 부대 출신입니다. 제가 군대에서 배웠던 안 되면 되게 하라를 반드시 안 되면 되게 하겠습니다. 성동현입니다.
우리 경북의 후보자들입니다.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면 저희 반드시 승리 소식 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네, 우리 영남 지역의 5개 시도당 지역의 쟁쟁한 우리 라인업을 보셨습니다. 아마 이번에는 반드시 파란 물결로 그냥 다 물들일 것 같은 그런 희망이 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물러가기 전에 우리가 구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다 되셨죠?
네.
그럼 제가 됐나? 그러면 됐다라고 한번 해주십시오. 자, 됐나?
됐다!
됐나?
됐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사진 촬영하시고.
예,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위원장님 모시고 아까 제일 처음에 찍었던 사진을 그래도 위원장님과 찍어야 안 되겠습니까? 앉은 상태에서 피켓을 다시 도약하는 영남 요렇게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도약하는 영남. 제가 다시 도약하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영남 이렇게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했으니까 아마 잘하실 것 같습니다. 하시겠어요? 네. 그러면 구호하는 거 다 해주세요. 하겠습니다. 다시 도약하는! 아이, 좀 작습니다. 다시 도약하는! 다시 도약하는! 다시 도약하는! 좋습니다. 이제 피켓 뒤집어 주시기 바랍니다. 지방선거 압승입니다. 다시 도약하는 영남이 이번 선거 반드시 압승하겠습니다. 네. 지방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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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런데 일어나서 다시 한번 찍자는 얘기가 있습니다. 일어나서 피켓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약간 좀 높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얼굴이 안 보이면 안 되니까. 예. 구호 외치겠습니다. 지방선거! 지방선거! 됐나? 됐나? 영남특위! 영남특위! 수고하셨습니다. 이로써 영남 인재육성 및 지역발전특별위원회 발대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점심은 따뜻한 청국장으로.